오늘은 병일간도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2026년 병오년 병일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기다리실까봐 빨리빨리 찍어서 올릴게요. 병일간은 무엇이냐? 자, 병오가 비견과 겁재의 관계입니다. 똑같은 거죠? 비견, 다른 거, 겁재. 와, 똑같으네. 이제 불인데 불, 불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되냐? 벌써 얘가 얘가 똑같으니까 반음이 됐습니다. 반음이 됐는데, 자, 문제는 반음인데 여기는 봐봐요. 병오가 병오를 만났죠. 복음이에요. 둘 다 똑같네. 천간지지가 다 똑같죠. 근데 얘가 장성이에요. 장성이죠. 장성이죠. 제왕이죠. 제왕이죠. 여기는 전부 다 복음에 해당된다고 보면 돼요. 반음이나 복음이나 다 똑같은 건데 그래도 살짝 여유가 있는 것이 반음이고, 온전한 것이 복음이에요. 엎드려서 끙끙 앓는다예요. 겉으로는 사회생활은 잘 나가. 근데 부부관계는 완전히 엉망이야. 집안은 완전히 시장판이야. 뒤엄짜리야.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속상해 죽겠어요. 집에 가면은 나를 반겨주고 따뜻하게 밥 차려주고 막 이런 상황이 아니고 서로 대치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런데 이제 보통 복음이 와버리면요. 반음 복음이 와버리면요. 엎드려서 끙끙 앓는 이유가 뭐겠어요? 이혼하거나, 돈이 날아가거나, 이혼을 하거나, 인간관계가 끝나거나, 회사만 댕겨. 회사만 잘 댕겨. 사회생활로만은 굉장히 괜찮아요. 직장생활 잘하고 있어요. 겉으로는 문제가 하나도 안 보여요. 근데 속으로 어디다 가갖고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내가 고민이 돼가지고 끙끙 앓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복음이에요. 근데 제왕장성, 제왕장성 똑같죠? 복음이에요. 전부 다 병인, 병오, 병술이 거의 다 똑같지. 복음에 해당될 수가 있다. 요렇게 됩니다. 근데 복음이 뭐냐? 부부관계, 가정생활, 개인적인 거 요것만 좀 힘들어요. 요거는 힘들어요. 그런데 사회생활, 겉으로는 멀끔해 보여. 너무 잘 나가 보여. 좋은 집 사는 것 같아. 속으로는 빚이 있어. 부부 사이가 안 좋아. 가정 불화가 있어. 근데 겉으로는 좋은 아파트에 좋은 차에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 병오는 뭐라고 했죠? 사회생활을 굉장히 잘 하는데, 잘 나가는 부류인데 대출이 좀 있어.
사회생활에 적응도 굉장히 잘하고 윗사람 눈치도 잘 맞추고 잘한답니다. 잘하는데 부채가 좀 있어요. 집 살 때 대출을 좀 꼈네요. 차를 샀어요. 부채를 좀 가지고 있어요. 좀 좋은 거를 갖는단 말이에요. 겉으로는 굉장히 보기 좋아. 멋있어. 영위하는 것 같아. 삶을. 그런데 부채를 끼고 샀어. 부채가 좀 있지만 여행도 가. 이렇게 좀 즐기면서 사는 형태예요. 그래갖고 여기가 뭐냐. 마찰이 없다. 1인자이다. 제왕 읽어볼게요. 책임감이 많다. 원만한 인간관계. 독립성, 부드러운 카리스마, 겸손하고 신기 분잡하고 가주가 되는 거죠. 지지 않아요. 적이 발생할 수 있죠. 그런데 속으로만 저놈이 적군이다 하고 있지 겉으로는 공격하지 않습니다. 돌려갑니다. 경력가기 때문에 아, 저놈을 내가 확 공격을 하기보다 쟤를 싫어하는 애가 있어. 당구같이 팅팅 요런 관계지 내가 바로 직바로 쏘지 않습니다. 팅팅 이쪽에서 튕겨져 나가게끔 그렇게 만들죠. 능소능대한 노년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능구렁이입니다. 겉으로는 매우 친절합니다. 그러나 전부 다 구분합니다. 이 사람이 친절하다고 해서 함부로 막 하시면 안 됩니다. 이놈은 같이 갈 놈, 정리할 놈 싹 다 구분하고 있다는 점. 신중합니다. 현실적입니다. 관용이 있고 수양이 굉장히 높고 학문도 높습니다. 부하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좋아하는 사람이 많죠. 고개를 숙입니다. 그런데 이 제왕이, 자, 이게 의미하는 그 바가 뭐냐. 내가 제왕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수가 있어요. 걸록하고 제왕하고 봤을 때 걸록이 훨씬 훨씬 젊고 예쁜 모습이면서 수학도 굉장히 높습니다. 많이, 많이 벌고 많이 쓰는 형태입니다. 근데 제왕은 걸록에 비하자면 70%도 못 잡습니다. 60%, 60% 잡으면 많이 잡습니다. 걸록이 왔을 때 100건의 계약을 했다면 제왕이 왔을 때는 60건밖에 안 됩니다. 제왕이 왔으니까 내가 왕이니까 걸록에 비교를 했을 때 150건, 200건을 잡겠지. 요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왕이 왔을 때는 오히려 줄어듭니다. 제왕이 왔을 때가 조금 더 늙은 상태이고 몸의 컨디션도 약간은 걸록보다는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제왕이 왔을 때 계약 건수가 놈들한테 다 뺏깁니다. 너가 왕이야. 겁재, 겁재. 너가 왕이야. 자, 비견과 겁재라는 것은 무엇이죠? 나와 형제, 동료, 이웃, 동포, 내 어깨를 나란히 견줄 수 있는 대상, 그러니까 경쟁자예요. 그러니까 자, 비견 겁재라는 것은 자, 어린애, 노약자, 그리고 노인, 장애인, 나하고 경쟁을 하는 대상이 아니고 그 사람들은 제외이고 나랑 어깨를 나란히 견주어서 학부모야, 다 똑같이 학부모야, 요런 거. 이웃, 나하고 동료들, 나. 맨 첫 번째 경쟁자는 형제간들이죠. 형제간, 동료들, 이 사람들한테 이런 일이 벌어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병오년에는 전부 다 잘 나가는데 빚이 있어. 전부 다 부채가 있어요. 갖고 겉보기에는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근데 속으로는 다 곪아 터져가지고 빚 때문이다. 가정생활 엉망되고 빚 때문에 어떠한 일 때문에 굉장히 힘든 상태. 그러니까 겉으로는 표시가 안 나는데, 자, 섹스리스든 무엇이든 그 인간관계가 단절되어 가고 있어. 집안에서. 그러한 형태입니다. 그럼 이제 병자, 병신, 병진도 자, 반음을 낀 상태예요. 반음은 꼈어요. 근데 좌우충이죠. 좌우충이에요. 진호귀예요. 자, 그래가지고 제살. 자, 거의 비슷한데 이거보다는 살짝 괜찮아. 얘네들보다는 얘네가 한 10대 두드려 맞는다면 여기는 한 3대 두드려 맞는 형국이에요. 3대 반절 아니고요. 3대 정도 두드려 맞는 형국이에요. 자, 그러면 여긴 뭐냐? 수옥살이고 2인자이고 불리한 처지란 말이에요. 진단 말이에요. 이게 부러져. 장성, 제왕, 난 지지 않아. 부러질 수가 있어요. 여기는요. 근데 여기는 내가 두려움을 좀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살짝 꺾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살짝만 아유, 그럴 수도 있지 이러면서 이렇게 넘어가면 되는데, 하지 말라고 했는데 네가 그거를 했냐 막 이러면서 막 뚝뚝 부러진대. 너 그러려면 오지 마! 이러면서 안 봐버려 너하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죠. 근데 여기서는 2인자이기 때문에 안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번 꺾어졌기 때문에 요러한 글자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고개를 숙이면 하나님께서, 신께서는 고개를 숙이는 자와 안 숙이는 자를 구분하십니다. 그래서 차라리 엎드려 버리면 반절 아니고요. 반절에서 더 깎아줍니다. 그래가지고 3대만 쳐맞는, 10대 맞는다면 3대 쳐맞는 그러한 형국입니다. 그렇지만 사회생활은 굉장히 잘 됩니다. 승승장구합니다. 병오년이라는 것은 망하지 않습니다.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막 위태롭다 어쩌다 막 이러는데 망하지는 않는 구조입니다. 병오는요. 부채는 끼어 있지만, 거품이 좀 끼어 있지만 잘 나가요, 잘 나가요예요. 을미도 병오, 정미가 오죠. 정미도 잘 나가요.
무신 잘 나가요. 잘 나가요. 꺾어진 형태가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코스피 같은 거 막 상승할 수 있죠. 그러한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자, 병자, 병신, 병진 이거는 젯살이 들어와서 내가 조금 소심하고 방어적으로, 굉장히 방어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서 회사에서 탁 치거나 집안에서 탁 칠 수가 있지만 내가 조금 수그려줄게요. 수그려줄게요. 그래갖고 이제 예쁜 모습이란 말이에요. 방어적이란 말이에요. 애기 같은 모습이란 말이에요. 눈치를 좀 살살 봐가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더 괜찮다는 거. 살짝 괜찮지만 반음, 복음에서는 이제 벗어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반음이나 복음이 왔을 때는 어떻게 되냐? 막 이런 거를 따질 필요가 없어요. 언제든지 항상 피해가는 방법은 뭐죠? 수그리고 수그리고 참아주고 조금 양보하고. 근데 너무나 자기 자신을 낮추고 막 그렇게 막 노예근성 쫄개끄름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당당하되 친절하고 살짝 양보하는 마음. 그러니까 어떤 게 양보하는 마음이냐면 내 거를 막 희생해갖고 주는 게 아니고, 제가 장날에 제 친구랑 장을 갔어요. 약간 양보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그 삼치를 샀어요. 삼치를 샀는데 그 총각이 맨날 나만 보면 떨으려고 자꾸만 떨이 떨이 막 이러면서 왕창 판매를 하려고 그래요. 그럼 그거 들고 오면 집에서 겁나게 일을 해야 돼요. 다듬고 찌고 하려면. 근데 그 총각이 나한테 뭐라고 하냐면, 비가 왔어요, 그날이요. 비가 왔는데 비가 오니까, 중간에 비가 오니까 나한테 뭐라고 하냐면, 삼치가 조금 큰 고등어보다 약간 크거든요. 근데 그 삼치를 한 마리에 한 7,000원 정도? 10,000원 정도 하는가 봐요. 가지고 세 마리에 2만 원 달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15,000원이래. 세 마리에 2만 원인데 15,000원만 줘요. 그래 이래놓고 내가 장을 두 바퀴 돌고 오니까 나보고 어깨를 톡톡톡 하더니 그때까지 못 팔아갖고 나한테 삼치를 세 마리에 10,000원만 주고 갖고 가라는 거예요. 그게 또 안 사줄 수가 없잖아요. 또 그렇게까지 나오는데. 그래가지고 아이고, 그러면 싸봐 이랬더니 막 또 손질까지 해주는 거예요. 참 성공할 그런 친구인데 젊은데 생선 정말 잘 팔아요. 근데 그 친구가 대가리를 막 따고 어찌고 막 그냥 이렇게 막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삼치가 이제 비싼 생선이긴 한데 저는 뜻밖에도 한 마리를 더 이제 얻은 거잖아요. 말하자면. 세 마리에 10,000원을 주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라고 했냐면 내 친구한테 야, 저거 그거 사기 전에 제가 그랬거든요. 야, 저거 삼치 구워서 먹으면 맛있으니까 냄새도 많이 안 나고 맛있으니까 너 사 먹어봐. 세 마리 15,000원 돌래. 그럼 사 먹어봐. 그랬더니 안 먹는다 그랬거든. 근데 내한테 세 마리를 10,000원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줬으니까 제가 그럼 너 한 마리 가서 구워 먹을래? 그랬더니 공짜면 먹는다는 거예요. 먹는데. 그래서 어차피 두 마리에 10,000원을 사도 참 잘 산 거예요. 근데 세 마리씩이나 주니까 너 한 마리 해 먹어볼래? 그 말을 듣는데 듣고 그 총각이, 생선장수 총각이 더 신났어. 한 마리를 따로 싸더니 가한테 먼저 주는 거예요. <laughs> 먼저 주더라고요. 막 웃으면서. 우리 그 단골 사장님들은 제가 장난을 잘 치고 또 떨이도 좀 잘 해주고 그러기 때문에 되게 이렇게 조금 약간 그 일반 지인보다는 약간 깊은 관계 막 이렇게 장난 막 주고받는데 먼저 걔 걸 먼저 싸주고 있어. 아 참. 그렇게 이제 양보하는 거. 내 거를 양보하는 건 아니고 친절하게 대우를 하되 나도 잘 샀는데 한 마리 너 구워 먹으라고 줄 수 있잖아요. 양보할 수 있잖아요. 요런 정도의 양보. 내 거를 완전히 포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 정도의 양보. 평상시에 늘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그러면 동티가 날 일이 별로 없습니다. 네, 역마육계 화개 삼요절로 들어가는 그 구간에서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도 두드려 맞습니다. 맥없이 <laughs> 두드려 맞아요. 응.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 기간도 그런 마인드로 살고 있다면 그 기간도 잘 넘길 수 있고 그리고 좋은 때가 왔을 때는 그것들이 전부 다 돌아온다는 사실이죠. 자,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